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코피싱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원래는 지금 비가 조금 내리고 있어서 낚시를 안 오려고 했어요. 근데 낚시를 하려고 왔다기보다는 제가 이틀 전에 여기서 좀 무언가를 발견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좀 처리할 겸 나왔습니다. 원래 또 본 사람이 치워야 되는 거거든요. 정말 참 악질스러운 사람인데 저도 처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밤에 퇴근길에 잠깐 왔는데 누가 정말 악질스러운 트로피 짓을 해놨더라고요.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? 배스를 또 어떻게 이렇게 꼽아놨어요. 원래는 제가 이거 봤던 날 빼려고 했는데 도저히 손으로는 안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본 사람이 치우는 게 가장 깔끔하니까 오늘 플라이어 가지고 왔습니다. 그날은 저 안 갖고 왔어요. 그리고 못이 박혀 있어가지고 어떻게 꽂았는지 배스가 빠지지도 않았어요. 우선 한번 빼보겠습니다. 제대로 굳어가지고 빠질라. 아우, 이제 좀 굳어서 빠지는데, 아우 진짜 못됐다. 구더기 진짜. 여러분들 이런 짓은 하시면 안 돼요. 냄새도 진짜 역해요. 저도 지금 <laughs> 토악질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봤으니까 제가 치워야죠. 아, 진짜 좀 너무 한숨 나옵니다. 이것 때문에 앞으로 포인트 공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웬만하면 저 여러분들이랑 즐기려고 포인트 공개를 하려고 했는데 이런 상황을 바랬던 건 아니었어요. 제가 공지로도 올려놓긴 했는데 진짜 좀 너무 악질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카메라에는 안 당기는데 이 안에도 제일 바닥에 배스가 잔뜩 깔려 있어요. 한 6마리? 6마리 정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밑에까지 깔려 있는 거죠. 그날 잡은 사람이 다 넣어놓은 것 같은데, 아, 이게 참 그렇습니다. 그래서 치우는 김에 바닥에 있는 쓰레기들도 좀 더 줍고, 담배 피시는 것도 좋은데 좀 챙겨서 가주세요. 오늘 쓰레기 좀 주운 다음에 잠깐만 낚시하다가 철수해 보겠습니다. 이거 하나 치우러 왔어요. 오늘은 이거 하나 치우러. 여기 지금 캡이 없어서 지금 여기에 구멍 뚫려서 그런 것 같은데, 이거는 뭐 제가 어떻게 처리할 수 없고, 여기가 유성구니까 유성구청 쪽에 문의를 해가지고 마감 처리할 수 있도록 제가 또 신고해 놓겠습니다. 공무원분들도 다 피곤하고 억지로 빼서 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그래서 포인트 돌아다니면서 주울 수 있는 쓰레기는 주우면서 이것도 한번 같이 처분해 볼게요. 진짜 여러분들 트로피는 악질입니다. 악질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우선 제가 좀 아까 차 앞에도 쓰레기가 좀 있었으니까 이것저것 좀 치운 다음에 낚시 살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우, 봉다리에서 냄새가 엄청 올라오는데, 아우, 역한 냄새가 진짜 많이 올라와요. 제 플라이어는 괜찮습니다. 뭐 또 좀 더러워졌다고 문제 생길 거 없으니까 눈에 보이는 쓰레기만 좀 치우고, 오늘은 저 안쪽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낚시는커녕 오늘 쓰레기 줍다 끝나게 생겼네요. 비가 올 것 같아 갖고 원래 여기도 쓰레기가 잔뜩 있었는데 다른 분이 치워주셨나 봐요. 다행입니다. 필드도 여러분들 이렇게 강요하지는 않을게요. 저 같은 경우 어차피 봉다리 갖고 다니니까 좀 눈에 보이는 쓰레기 주워갈 수 있으면은 좀 치워주시고 쓰레기 바닥에 좀 버리지 말아주세요. 저는 이제 봉다리 갖고 다닌 뒤로는 쓰레기 뭐 사실 핑계라면 핑계죠. 왜 그동안 쓰레기 안 치웠냐라고 하면은. 근데 지금부터라도 바뀌려고 이렇게 봉다리 갖고 다니면서 눈에 보이는 쓰레기들은 한번 잘 치워보겠습니다. 그렇다고 지금 연안에도 쓰레기가 엄청 많은데 비 오기도 했고 좀 미끄럽고 그러니까 안전상의 이유로 내려가서까지 줍지는 않을게요. 저 또 장화도 없고 지금 스랩 하나만 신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이동하면서 주울 수 있는 건 좀 줍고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틀 전에 발견했는데 왜 치우질 않았냐, 봤을 때 바로 치웠어야지 하신다면은 제가 출장을 가 있어갖고 그날 이렇게 집게도 없고, 그날은 진짜 아직 꽂아놓은 지 얼마 안 됐는지 너무 탄탄하게 박혀 있었어요. 손으로 빼려고 노력해봤는데 안 빠지더라고요. 근데 출장 간답시고 차를 다른 걸 타고 가가지고 제 차 안에 장비가 다 있는데 치우질 못하고 그때 가서 짜투리 낚시하려고 스피닝대 하나만 들고 갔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미리 치우지 못한 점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는 필드가 많이 깨끗해졌어요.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시는 게 있겠죠. 지금 바닥에 보이는 대부분의 쓰레기가 담배꽁초인데, 담배꽁초 좀 이렇게 아무렇게나 버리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도 도로가 많이 깨끗해졌네요. 예전에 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 다리 쪽 가가지고 좀 있으면 비 올 것 같은데 잠깐만 낚시해보고 철수해볼게요. 너무 큰 쓰레기가 지금 제 차에 공간이 없어서 안 실려갖고 일단 오늘 또 무슨 박스인지 지렁이 담았던 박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챙겨갈 수 있는 작은 쓰레기만이라도 좀 치우겠습니다. 이씨 어두워져가지고 내 거 낚시하는 건 찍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쓰레기만 줍다 끝나갔는데 생각보다 쓰레기가 엄청 많네. 지금 제가 계속 쓰레기 주우면서 보니까 다른 일반 쓰레기가 많은 게 아니라 담배꽁초가 대부분이고 부피 큰 거는 대부분 낚시 관련 용품이네요. 루어 같은 거 새로 까셨을 때 포장지 아무렇게나 버리지 좀 말아주셨으면 하겠습니다. 저기 또 있네. 아이씨, 이거 현수막인가? 이거까지는 제가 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상에는 안 보이나? 이러니까 좀 밝다. 제가 이것까지는 처리하고, 너무 어두워져서 어차피 영상 촬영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것만 치우고 저것까지 치우고 나머지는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와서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현수막까지 버리고 갔대. 아유, 봉투 꽉 찼다. 아무튼 저는 제 낚시를 조금 즐기다가 철수해 보겠습니다. 엄청 짧은 영상이 되겠네요, 덕분에. 아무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, 개구리인가? 개구리도 있네.
이렇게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, 또 제가 치운다고 와가지고 아 치우는 사람 있네 하고 버리시는 건 아니겠죠? 아무튼 부탁의 말씀드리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